자족의 신앙이 뭐냐면요, 하나님, 난 예수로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. 지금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바울은요, 지금 어디에서 쓰고 있어요? 옥중에서 쓰고 있어요. 감옥에 갇혀서 쓰고 있어요. 감옥에서 풍족하게 먹을 수 있습니까? 따뜻하게 있을 수 있습니까? 전혀. 너무나 부족한 상황 가운데 있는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. 나는 자족할 수 있는 법을 배웠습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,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. 여러분, 신앙은요, 이렇게 자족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물질 세계를 바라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런 고백이 나올 거예요. 내게 주신 예수로 충분합니다. 그거 하나면 돼요. 예수 때문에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.